안녕하십니까. GBATV 농업뉴스입니다. 조재호 농촌진흥청장이 지난 25일 도농업기술원을 방문해 경북 농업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조재호 청장은 이날 기술원을 찾아 태양열을 이용한 스마트 곶감 건조장 개발을 비롯해 참외 디지털 농업 전환, 고설 수경재배 기술 개발, 샤인머스켓 저장 기술 등 기술원에서 추진하는 주요 사업과 실적에 대해 보고받았습니다. 또 신용습 원장을 비롯한 기술원 관계관과 간담회를 갖고 새로운 작목, 기술이 적용된 경북 농업의 현장을 살펴보니 변화하는 농업 여건 속에서 지방 농촌진흥기관의 노력이 보인다며 앞으로도 경쟁력 향상과 안정적인 농산물 생산을 위해 함께 힘을 모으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국 최초의 농업방송 시스템을 갖춘 경상북도 농업방송 현장을 방문해 코로나19로 힘든 시기에 비대면 농촌지도 사업으로 농업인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직원을 격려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최근 준공한 경상북도 치유농업센터를 찾아 센터 시설과 운영 전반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농촌진흥청 주관 공모사업에 선정돼 10억 원의 사업비로 구축된 치유농업센터는 교육장을 비롯해 치유농업연구실, 치유카페, 체험시설 등이 들어서며 앞으로 치유농장 창업을 위한 컨설팅과 농장 품질관리, 전문 인력 양성 등 지역의 치유농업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역량 높은 귀농 창업인을 육성하기 위해 가공 창업 분야 입문과정 교육을 개설하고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26일 칠곡 평산 아카데미에서는 귀농 창업 모델 개발 과정 수료생과 선도농가 등 30명을 대상으로 가공창업 입문과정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농산물 가공창업 모델 교육으로 귀농 창업인을 육성하고 식품산업 환경 변화의 이해를 통한 농식품 가공 사업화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다음 달 10일까지 6회 실시되는 교육은 농식품 가공 트렌드, 가공 창업의 중요성, 가공공장 설계 이론, 인터넷을 활용한 마케팅과 영상 촬영 활용 실습이 진행됩니다. 기술원 관계자는 체계적인 맞춤형 교육과 가공 창업 설계 지원을 통해 귀농인의 안정적인 소득 기반을 마련하고 성공적인 귀농을 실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과수 최대 주산지인 경북도는 이른 추석에 대비해 사과와 배의 안정적인 생산 공급을 유도하기 위해 농촌진흥청 시군농업기술센터와 생육 동향을 모니터링하고 현장 기술 지도에 나섭니다. 기술원에 따르면 올 추석은 예년보다 빨라 과실 출하 시기가 앞당겨져 저당도, 소과 등 저품질 유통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른 추석으로 크기와 당도 등 양호한 상품이 일부 적어 가격 상승에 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술원은 도내 사과 주산지인 안동과 영주, 청송, 문경시와 배 주산지인 상주시 농가를 대상으로 여름철 집중호우와 폭염으로부터 피해 최소화, 나무 생육 점검, 과실 크기와 색 당도 등 품질에 미치는 요인과 관리 방법 지도가 이루어집니다. 과실 크기는 강우량과 관수의 적절한 수분 관리, 충분한 광합성을 위한 건강한 잎 관리, 원활한 양분 공급을 위한 시비 관리가 중요합니다. 또 색택을 위해서는 사과의 경우 광환경 개선을 위한 잎 솎아내기, 가지 유인, 반사필름 깔기 등의 재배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영양고추연구소는 지난 28일 시험포장에서 지역특화 재래종 고추를 활용한 가공품 개발, 고추 스마트팜 적용 수경재배 기술 개발 등 7개 연구과제에 대해 중간 진도 관리를 하고 종합 토의를 했습니다. 상주감연구소는 지난 27일 세미나실에서 자연건조 곶감용 유황훈증 대체재 선발로 농가 안전 제조 공정 연구와 건조감 향기 패턴 차이에 의한 품종 판별 연구과제를 점검하고 현장 실용 가능성을 평가했습니다. 복숭아 수출 농업기술지원단은 지난 30일 경산시청과 영남대학교 일원에서 경산복숭아연구회 회원, 마이스터대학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수출용 복숭아 품평회를 열고 수출 촉진 활동을 펼쳤습니다. 기술원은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폭염 피해 최소화를 위해 농업인 안전사고 예방과 농작물, 가축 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업 현장에서는 공기 농작물 관리 요령을 실천하고 특히 온열 질환 예방을 위해 더운 시간에는 농작업을 중단하는 등 건강관리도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GBATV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